아이고 의원님, 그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제가 의원님을 불편하게 해드리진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뵐 일이 있으면 뵈야죠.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명원건설 김명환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강성중공업 이병수 대표님이십니다.
이병수입니다.
이분은 민항건설 민찬홍 대표님이십니다.
민찬홍입니다.
네, 뭐 이렇게 바쁘신 분들이 <laughs> 저를 부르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편하게 본론부터 말씀을 하시죠.
그럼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차기 당대표 경선 출마를 생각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괜찮으시다면 좀 힘이 되드릴까 생각합니다만.
생각이라고 하셨어요?
예, 저희들은 그렇게 들었습니다만.
생각이 아니라 현실이 되겠죠. 우리 이 대표님들이 저를 좀 팍팍 밀어주신다면은.
문 의원님 아주 우리 까십니다.
자, 지금부터 분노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사장 얼굴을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됐던 거라.
예?
이성을 잃었던 거지.
그럼 다시 이성을 잃으면 될 거 아니야. 어? 분노해보자고.
근데 저 사람들은 최 사장이랑 차원이 다르잖아. 아니 훨씬 더 나쁜 놈들인데 겨우 그런 걸로 어? 반성하겠어?
예?
그러니까 더 분노해야지. 어? 그때 그분이 그러셨잖아.
누가요?
분노의 힘이 필요할 때가 있을 거라고.
맞아요. 그게 바로 지금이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분노해보자고. 분노. 어? 자, 지금 분노할 준비 됐지? 자, 한번 해보자고. 분노 시작! 한 번 더 시작!
왜 때려?
화가 안 나니? 분노 좀 해보라고.
그런다고 그게 되나?
안 되죠. 그러니까 맨날 당하고 사시는 거예요. 아니 누가 때리면 아프다 하지 마라 화내고 맞서야지. 왜 매번 피해자 주제에 비굴하게 가해자를 이해하려고 하세요?
아니 우리가 언제 또 그렇게까지 비굴했다고?
언제는 언제예요. 비상문을 용접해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창고에 갇혀 죽은 지금도 이러고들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처럼 한 해에 산업재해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800명이 넘어요. 이 작은 땅덩어리에 800명이요. 좋아요! 지금 이 기분 잊지 마세요.
이거는 절대 뭐 대표님들이 후원을 약속해 주셔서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입니다.
그 의원님 같은 분이 당대표가 되시고 그 대선에 나서셔야 이 우리나라가 이 선진국이 될 텐데 말입니다.
아니 저는 대권 욕심 이런 거는 진짜 전혀 없어요. 없는데 내가 점을 보니까 아니 보는 데마다 내 사주가 제왕 사주라고. 또 내년부터 막 30년짜리 대운이 든답니다.
분노하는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10년짜리도 이게 엄청 큰 건데 30년짜리가 든다니까. 아유, 뭐야꼬.
30년이라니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저희들도 뒤에서 힘껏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노가 가져올 정의를 생각합시다.
정의! 뭐야 저거?
나는 부국창고 희생자 할인을 대표해서 이놈들 멱살 잡아 지옥으로 끌고 갈 저승사자 노무사 노무진.
노무사 아! 저놈이 그 노무사 그놈입니다. 저놈이.
아니 근데 그 노무사가 여기 왜 온 거야? 어?
하여튼 이 태실장 이 새끼 도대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끌어내.
야, 나가. 야, 빨리 나.
뭐야 이거?
지진 아니에요, 지진?
뭐 하고 있어 빨리 끌어내.
네 이놈 김명아! 사람들을 사지로 몰아놓고 수없이 부당 이득을 취하고도 이놈이 멀쩡할 줄 알았느냐? 5년 전 아파트 붕괴 사고 때도 수십 명을 죽여놓고 그냥 넘어가더니 그동안은 법꾸라지처럼 잘도 피해갔지만 오늘은 무사하지 못할 거다.
야이씨! 무슨 헛소리 짓거리고 있는 거야 저거!
8명의 무고한 희생자가 발생한 부국창고 화재 사건의 최종 책임자인 주제에 그 혐의를 바지 사장한테 전가하고 궁지에 몰린 유가족들을 돈으로 회유해 합의를 종용하였으며 그것도 모자라 니놈들의 사적인 이익과 안위를 위해 정치인과 작당 모의를 하다니, 너 같은 놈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을 두고 눈을 감아야 했던 노동자들의 절규가 니놈 귀에는 안 들리더냐!
검사! 왜 그래?
뭐 하는 겁니까? 몰카예요? 뭐예요?
몰카를 무슨 야 개소리 하지 말라고!
대답해라 김명환! 감옥이냐? 지옥이냐? 선택해라 김명환! 감옥이냐? 지옥이냐?
뭐라도 대답은 빨리 좀 하세요!
아, 나 그 창고하고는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었거늘 괜한 짓 했구나.
점쟁이가 남동쪽을 조심하라 카더만, 아이고 여기가 남동쪽이야.
야, 이씨, 무슨 개소리야! 여기 북동쪽이야, 남동쪽. 그 나보고 어떡하란 말이야!
네 죄를 인정하든지 아님 죽든지!
예, 맞습니다. 제가 다 했습니다. 제가 다 했어요. 저 이거 부국창고 소유자도 제가 맞고요. 그리고 그 처벌 피하려고 꼼수를 해가지고 최종호 사장 그거 대표로 내세우고도 잡니다. 그리고 피해자 그 유족들 그 회의하고도 다해요. 제 잘못입니다. 제가 다 했어요. 제가 다 했어.
뭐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 내가 지금 헛글을 봤나?
뭐냐 이게?
아니 그렇게 시원하게 자백할 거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듭니까?
뭐라고?
아이, 소용없어요. 촬영과 동시에 클라우드로 업로드 됐기 때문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어떻게 경찰서로 바로 가실래요?
아니 이 자식이 지금 감히 날 가지고 놀아? 어? 그깟 그 자료 수백 개 있어봐 임마! 어? 우리나라 사법대가 어떤 데인데 그딴 자료 그 있어봐야 택도 없어! 안 그렇습니까 의원님?
예? 그렇지 뭐 우리나라 사법부가 어땠는데 마 택도 없다 마.
검찰이든 경찰이든 돈이면 다 되게 돼 있어. 이씨. 너 하나 날리는 거 그 일도 아니야 임마!
그래요? 누가 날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갱생불가한 인간한테 기회를 주려고 했던 내 생각이 좀 짧았네요.
진짜
오늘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진정하라고! 자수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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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수한다고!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우리가 한 거 아닌데.
제발 그만해!
What?
우리 아니라고.
오!
자수해! 자수한다고!
아, 그게 아니라?
뭐?
형님! 야, 니들이 여기 왜?